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진 삼성과 기아의 맞대결, 기아가 에이스 네일 선수를 앞세워서 수요일 패배를 서력할 수 있었습니다. 무려 칠 이닝 무실점, 세 경기 만에 시즌 첫 승을 거둔 네일 선수였습니다.
네, 정말 오늘 이 피칭은 완벽했습니다. 네일 선수가 다양한 구종을 이 앞세워가지고 이 타이밍을 정말 완벽하게 뺏었는데 지금 세 경기 연속으로 완벽투예요. 왜 지난 두 경기는 이 승리를 못 가져갔다 그러면은 오늘은 그 완벽함에 이 승리를 더했기 때문에 향후에 이 에이스 네일 선수의 이 투구에 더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
네, 오늘 이 네일 선수의 이 투구입니다. 처음에 이 몸쪽으로 떨어지는 이 포심을 하나 보여줬죠. 이후부터는 이제 포심이 안 보여요. 예, 투심을 계속해서 우타자의 몸쪽을 던지는데 그 특유의 이 꺾임과 이 떨어짐이 진짜 두 개, 세 가지 이 종류로 떨어지는 네일 선수의 투심입니다. 거기다가 이 체인지업은 이 스위퍼를 더 하기 위한 그런 무브먼트를 보여주는데 스위퍼는 바깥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우타자의 몸쪽으로 또 떨어지는 이 체인지업이야말로 오늘 올 시즌 네일 선수가 좀 신경을 많이 쓴다 그랬었는데 오늘도 그런 완벽함이 보여졌고요. 스위퍼는 좌타자 몸쪽을 던지지 않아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 들어갔을 때는 이게 꺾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존을 공과합니다. 거기다가 우타자들은 가운데로 느끼는 이 스위퍼를 스윙하려는 순간 바깥으로 완전 빠지는 이 볼성의 이 스위퍼가 됩니다. 이 타자의 육안으로 뭔가 이 변화구를 좀 치려고 하는데도 그 변화가 굉장히 좀 다양하고 또 엄청난 회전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네일 선수의 이 공은 굉장히 좀 치기가 힘들고요. 이 화면에서도 이 보이다시피 노란색은 이 투심 패스트볼, up down 또 양옆에 이 공들이 다양하게 들어가죠. 이것도 공격적으로 던지는 이 네일, 그리고 또 스위퍼는 워낙 이 지난 시즌부터 완벽함을 가져가는데 단순하게 스트라이크 존만 공과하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볼로 던져도 타자들은 이 배트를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이 꺾임이 완벽한 스위퍼, 또 스위퍼를 생각하는 이 타자들을 반대로 해가지고 반대 궤적으로 떨어지는 이 체인지업이 올 시즌 더더욱 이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이 네일 선수는 이 세 가지 구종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또 여기에 이 커터가 있고 또 포심을 던지는, 아까 초구를 포심을 던지고 나서 그다음부터 안 보였었죠.
커터가 있죠. 네.
근데 그 포심과 커터를 같이 섞어 쓰는 이 네일 선수는 더더욱 이 두려운 존재가 될 것 같네요.
네, 모든 구종을 이렇게 스트라이크 양 옆으로 휘는 무빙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네일 선수 다음 시즌, 아, 이번 시즌 등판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